여러분 하몽! 일단 슬라이더로 빨리 먹고요. 점프, 점프. 최대한 늦게 먹으면 저게 바뀔 수도 있다고. 난 실패했지만.
여기서 띵띵 띵 띵.
점프만 띵띵띵띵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럼 보름달이 생기면 성공. 그리고 여기 녹음이 딱 여기까지 오면 성공. 다 먹어주고 녹음 진짜 중요합니다. 녹음 다 챙겨주고 늦게 올라가기. 일단은 일찍 내려오기. 타코야끼 죽이기. <laughs> 늦게 띡 1단 만에 내려오기. 늦게 띡 1단 만에 내려오기. 늦게 일찍. 나몽씨 잘하죠? 늦게 일찍. 늦게. 아, 이건 늦게가 아닌데. 중간으로 가서 살짝 위로 가서 아래로 갔다가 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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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다가 여기서부터 이제는 우리가 점수가 좀 낮지만 저런 식으로 먹어주면 된답니다. 하하하. 이렇게 2단 점프까지 멋있게. 그러면 이제 영액이 나오겠죠? 아주 그냥 이렇게. 뭐가 436으로 나와요? 아, 포탐에서? 이번에 성공할 겁니다. 여기 최대한 많이 부셔주고요. 뒤에가 중요합니다. 긴장하면 뒤에를 못하는 버릇이 있어서.
아, 뒤에가 문제야. 어? 잠깐만. Yes! 아! 1등이다. Yes! 부부부부부부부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몽.